아니 워낙 한미 정상회담이 잘 돼서 합의서가 필요가 없다고 그랬어요.
음.
외교 천재 라고 아주 칭송을 했거든요.
네.
자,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이 관세 협상에서 지금 현재 상당히 위기가 지금 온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 삼천오백억 불에 대한 제안을 누가 했느냐? 누가 했느냐? 그럼 어떻게 했는지. 그러면 삼천오백 불, 오백억 불을 저 미국한테 우리가 투자한다 그러는데 정부는 간접 금융을 통해서 하겠다 그러잖아요. 그럼 왜 처음부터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고 듣지 않고 갔다고 한다면 무능한 것이지요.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팀들을 갖다가 외교 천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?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지금 국가의 이 법률 체계를 허무는 건 물론이고 지금 경제 문제까지도 잠시 뭐 소비 쿠폰 일부 주어가지고 재래시장이 좀 붐빌 수 있을지 모르나 장기적으로 보면 이 삼고를 비롯해서 굉장한 위기가 지금 이 정부에 왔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제 내란 종식 과정에서 보여줬던 법원의 석연치 않은 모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어, 바로잡으려는 시도라든지 또는 진상을 밝히려는 시도를 하지 말아야 되느냐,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이 좀 다를 수는 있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아, 이런 과정이 반드시 좀 필요하다.
음. 음.
오히려 좀 법원이 뭐 국회법 규정이라든지 헌법 정신에 어, 맞지 않게 아, 지나치게 좀 소극적 또는 부정적으로 대응하는 것 아니냐.
음. 그렇죠. 음.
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.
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보면은 또 국민의힘이 그렇다고 아주 높게 나오지도 않아요. 이것도 좀 문제 아니에요. 야당으로서의 역할 잘, 잘 못하는 거 아닌가요? 어떻습니까?
뭐 그 부분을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당연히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여론조사의 방향은 문 대통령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다고 봐야지요.
문재인 대통령하고요.
예, 특히 이 김만훈 평론가께서 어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우파에 있는 분들의 응답률이 낮은 거를 고려해야 된다. 이분들이 우파 사람들이 응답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착시적인 현상이라고 그럴까요? 그래서 지금 여론조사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 나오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안 나온다라고 이 평을 하시는 걸 제가 잠깐 본 적이 있는데, 저는 지금 이, 어, 국정자원 화재라든지 또 김현지 또 이 이진숙 문제라든지 또 대통령의 이 예능에 대한 여러 가지 이 국가의 아주 위기적 상황, 재난 속에서 이런 예능을 찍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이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으로 좀 줄 거라고 보여지고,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한미 관세 협상은요 굉장히 이 정부가 자초한 겁니다.
네. 음. 네.
이 정부가.
이 정부가 잘못했다는 거예요.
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